이것은 우유 지방을 굳혀 크림처럼 만든 음식으로.
정답!
뭐죠?
카이막?
만들어주세요.
어려운데?
못해요?
그럴 줄 알고 생크림과 우유를 이 대 일로 섞어놨지? 이걸 꾸덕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땡기지 말아요.
이팅. 불 땡겨요? 왜요?
먼저 우유에 전분가루를 넣고 잘 섞어줄 거예요.
아, 그래야 우유의 분자 구조가 카이막이 되겠군요.
구조가? <laughs> 그거 오랜만이다.
<laughs> 저을 거죠?
이제 약불로 시작해요. 맞아요. 꾸덕해질 때까지.
요거트처럼 변했어요.
좋았어. 이제 트레이에 식용유 바르고 그 위에 카이막을 살살 펴줍니다.
지금 못 먹게 할 거죠?
맞아요.
이팅.
냉장고에서 완전히 식혀요.
식혀왔어요.
벌써?
난 지금 급하니까.
그럼 이렇게 꾹꾹 눌러 세로로 길게 잘라놓고.
돌돌 마는 거구나.
그래요.
나 이거 알아요.
뭔데요?
이제 꿀 가져와요. 빨리.
꿀이에요.
아몬드도 부셔요.
아몬드예요.
와구.
어때요?
근데 이거 토마토랑 막 어떻게 먹던데.
그걸 어디서 봤어요?
빨리 해봐요.
알았어요. 컵에 다진 토마토를 담고 소금을 살살 뿌린 다음.
카이막을 잔뜩 올려. 와구. 자, 다음.
아니, 빵은 왜 가져왔어요?
발라 먹으려고요?
딸기잼을?
아니요. 그 위에 카이막을.
아, 그렇게 하면 카이막의 분자 구조가.
맛있어지지.
그렇지.
와구.